이렇게.
그러니까 저 발을 봐봐.
저렇게.
저렇게.
어.
세은아! 천천히.
하나.
둘.
이걸 남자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니까. 왜 다 우리끼리 <laughs> 하고 있는 거야?
근데 기본적으로 어쨌든 불안이 좀 높으신
음,
음, 음, 음,
분들이라는 생각은 들어. 뭐 클리셰로도 많이 그려지는
음, <laughs> 어,
음, 음.
장면이고 어, 이럴 때는 이렇게 하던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은 나도 해야 되나 정도의 생각은 마음에 이제 떠오르는데 이걸 하기에는 이제 너무 불안이 큰 거지.
맞아.
어, 이걸 했을 때 이제 재앙화 사고가 발동하면서 어, 이게 뭐 상대방이 싫어하면 어떡하지,
음,
음,
이상하게 보이지 않을까, 뭐 이런 식의 막 생각들이 마음속에서 피어오르면서
음, 음,
맞아.
이제 딱 손을 내미는 거를 주저하게 만드는 그런.
맞아.
어쨌든 연애라는 거에 대해서 과도하게 좀 높은 기준점?
음.
나중에 이 사람과만 온전히 만나서 막 결혼까지 이런 높은 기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만큼 시작도 어려운 거니까 내가 가서 이 사람 이렇게 도와주면은 어, 그러니까 이 첫 발을 떼기가 너무 어려운 거지.
음. 음. 어, 우리 이제 시작하는 건가? 어, 어.
음.
음.